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기도한 것처럼 오늘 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참 <clears throat> 1월의 마지막 날인데 <clears throat> 우리에겐 2월이 있다. 그래서 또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도 있지만 또 돌아보면 아유 벌써 한 달이 이렇게 가버렸네 하면서 우리를 좀 겸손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늘 마지막 날이 되면은, 근데 올해는 또 종교개혁 500주년이기 때문에 늘 이게 마지막 날, 그 달의 마지막 날 하면 그 마틴 루터가 11월 1일 전날, 10월 31일이죠. 10월 31일 날 그 비텐베르그 그 대성당 그 문에다가 95개조의 반박문, 교황과 로마 카톨릭에 대해서 이건 아니지 않느냐 하면서 95개조의 반박문을 갖다가 붙인 바로 그날이 10월 31일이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본격화되어서 종교개혁의 도화선이 된 거거든요. 그 95개조의 반박문 내용 안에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만, 바로 11월 1일이 이 로마 카톨릭의 만성절이라 그래가지고, 로마 카톨릭은 지금도 천주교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아는 건 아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만 그들은 성인들에게 기도를 합니다. 한 1000명 이상의 성인들이 있는데 그 성인들에게도 기도를 해요. 실제로 마틴 루터도 성 안나여 이래가지고 그 안나는 마리아의 엄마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육적으로는 외할머니가 되죠. 성 안나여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기도를 해요. 이게 이제 그 카톨릭이 얘기하는 성인들이에요. 성인들이 1000명 이상이 되기 때문에 하루에 한 명씩 그 축일을 정해서 그 한 명씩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1000명이니까 하루에 한 명씩이면 365명을 해도 하루에 다 한다 하더라도 나머지 거의 600명 이상이 남아있을 성인들은 어떻게 또 추모를 하느냐? 그 만성절에 다 모아가지고 추모를 합니다. 그래서 그 바로 만성절이라 그래요. 11월 1일이. 그 전날 마틴 루터가 95개조의 반박문을 그 성당문에다 갖다 붙입니다. 그러면서 종교개혁이 시작된 거예요. 뭐 언젠가 시간이 되면 여러분에게 그 95개조의 반박문에는 무슨 내용이 있길래 로마 교황청과 로마의 교황이 그렇게 발끈하면서 마틴 루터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개혁의 도화선이 되었고 또 이렇게 개신교의 근거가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가 좀 알아야죠. 우리도 좀 뭘 좀 알아야죠.
지금 뭐 개신교, 카톨릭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주워들은 풍월은 많은데 뭐 알지도 못하고 심지어는 알지도 못하면서 괜히 아는 척하고 앉아있는 우리의 모습이 조금 안타깝기 이를 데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그 카톨릭, 로마 카톨릭의 당시에 공로사상에 쌓여가지고 여전히 우리도 공로사상에 휩싸여가지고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참 안타깝기 그지였습니다. 제가 요즘에 그 말씀을 연구하고 종교개혁사를 다시 연구를 하면서 아, 참 기가 막히구나. 맞아요. 욥기가 바로 그 내용이에요. 친구들은 공로사상으로 계속 접근을 하고요. 욥은 전적 하나님의 은혜로 가고 있어요. 그럼 마치 그 종교개혁의 마틴 루터와 교황청과 교황이 서로 대립을 하는 딱 한 사람이 그렇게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만 붙잡고 가는 것처럼 바로 이 욥기를 딱 정리를 하시면서 종교개혁의 역사를 이렇게 보시면 딱 그 모양의 그 짝입니다. 네, 언젠가 시간이 되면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겠지만 뭐 느닷없이 이제 마지막 날 이렇게 1월 마지막 31일 딱 이렇게 되니까 갑자기 그게 떠올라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2월 1일이 되면 뭔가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에 달이 바뀌면서 좀 아닌 것들은 좀 개혁이 되고 거짓된 것들은 좀 드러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좀 설 수 있는 그 한 달 한 달 한 날 한 날이 좀 그런 의미에서 개혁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눠봅니다. 종교개혁의 역사와 그 95개조의 반박문 내용에 대한 것들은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올 한 해를 전체적으로 좀 계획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95개조의 1조부터 4조까지는요. 바로 뭐에 대한 얘기냐면 고해성사와 회개에 대한 얘기예요. 고해성사 아니고 전적 회개로만 죄가 용서함 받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복잡하지 않고요. 여러분이 막 이렇게 읽어보셔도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아마 고개가 끄덕여지는 내용들일 거예요. 이렇게 틈틈이 제가 시간을 내서 예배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과 함께 나눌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종교개혁 500주년이 어떤 의미였고 95개조의 반박문은 어떤 내용이었는가를 차분히 복잡하지 않게 여러분이 좀 익숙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나눠드릴 테니까 이게 시간을 정해가지고 한다 그러면 또 뭔 세미나나 또 공부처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아예 틈틈이 그냥 얘기를 좀 드려야 되겠다라는 좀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그 의미에 대해서 약간 얘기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일이면은 2월 1일 여러분에게 참 의미요, 작지만 나름대로 의미 있는 그런 내 안의 개혁들이 그렇게 좀 하루가 바뀌고 달이 바뀌면서 여러분 안에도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생각의 개혁이라는 말을 좀 드리고 싶어요. 뭘 통해서요? 시편 139편을 통해서요. 생각의 개혁이다. 뭐 개혁이라는 게 바꾼다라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것만 좀 알아도 개혁이 됩니다. 옳게만 알아도 개혁이 돼요. 있는 그대로만 알아도 개혁이 됩니다. 왜 잘못 알고 있으니까 이게 안 되는 거거든요. 시편 139편 여러분 기억을 좀 떠올리시면 중간에 연휴가 조금 길었습니다. 좀 떠올리시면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인간과 시간과 공간을 주관하고 계신다, 이런 얘기예요. 그게 뭔 얘기냐? 인간과 시간과 공간. 여러분 이건 함께 가야 됩니다. 시간, 공간, 인간이 함께 가는 겁니다. 이게 성경이에요. 시간, 공간, 인간. 근데 그걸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뭔 얘기냐면 139편의 1절부터 6절까지는 그 시간, 공간, 인간을 주관하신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그 시간, 공간, 인간 안에 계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디든요. 그 시간 언제든 어디든 누구든 그 안에, 인간이라는 말을 할 때는 어느 누구든 그들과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임재하셔가지고 그들과 함께 하신 것처럼 지금 이 시간과 공간과 인간 어디에든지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이제 무소부재라는 얘기입니다. 무소부재. 무소, 장소가 없어요. 부재, 하나님이 안 계시는 장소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시간, 공간, 인간 바로 그 어디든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 이게 1절부터 6절까지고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또한 시간과 공간과 인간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이걸 두 개를 합쳐야 돼요. 7절부터 16절. 아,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다는 거죠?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아신다는 겁니다. 아, 하나님 뭐 어떻게 이렇게 잘 아십니까? 사람뿐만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우리만 생각을 하는데, 욥과 대화를 나누는 욥기 뒷부분으로 가면은요, 40장 이후로 가면요, 야, 너가 염소가 사슴이 새끼 언제 낳는지 알아? 바람이 어디서 불고 어디서 멎히는지 그거 알아? 다 몰라요. 다 모르는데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시간, 공간, 인간 그 어디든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아시는 거예요. 또한 시간, 공간, 인간을 하나님은 친히 창조하셨기 때문에 다 아신다는 거예요.
이게 앞부분 내용입니다. 그럼 오늘 뒷부분에 17절부터 24절까지의 내용은 뭡니까? 그렇게 우리를 잘 아시고 이 세계를 잘 아시고 창조하신 세계가 하나님의 손에서 직접 창조된 거기 때문에 하나님 너무너무 잘 아시는데, 이런 하나님을 묵상하다 보니까 이 시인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냈어요. 다 알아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알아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17절과 18절. 그런 앞부분에 전제가 되는 시간과 공간과 인간 거기 계시며 시간과 공간과 인간을 직접 만드셨기 때문에 그걸 다 아시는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이 있고 난 다음에 하나님에 대해서 작지만 그런 깨달음, 그런 이해가 있고 난 다음에 아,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난 다음에 하나님에 대해서 더 생각이 깊어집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우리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생각들, 자, 바로 이렇게 깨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시인이 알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뭔 얘기입니까? 주의 생각이지요. 나의 생각을 아시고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요. 정말 값지고 귀중하고 그 값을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정말 소중한 가치의 하나님의 생각의 수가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끼리 하는 얘기잖아요. 맨날 하는 얘기야. 그러니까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라고. 그 생각이 왜 이렇게 짧어? 생각이 그 정도밖에 안 돼? 이런 얘기 참 우리 사람들끼리는 참 이런 얘기 때문에 상처받고 그게 한계예요. 왜 그렇게 생각이 짧어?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왜 이렇게 생각이 없어? 맨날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성경은요, 하나님의 생각은 참 보배롭고 귀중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수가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미 시편에서도 다른 데에서도 이미 언급한 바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에 대한 거. 하나님의 생각에 대한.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다 보니까 그 하나님의 생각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말장난 아니에요. 하나님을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생각에 집중이 됩니다. 그런데 이 시인이 여기뿐만 아니라 시편 40편 5절에도 그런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뭐를요? 하나님의 생각을요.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여러분, 이거 짜증난다고 얘기하는 겁니까?
그 하나님의 생각을 좀 다른 사람들에게 막 얘기해주고 싶고 이 땅 가운데 펼쳐내주고 싶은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뭘 어떻게 얘기를 하고 뭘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정말 생각 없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보면 이 사람 짜증나나 보다. 자기 한계에 대해서 짜증났나 보네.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복잡해가지고 왜 생각이 이렇게 많으세요? 라고 사람끼리 주고받는 건 뭔 생각이 그렇게 많어? 이런 투처럼 들리느냐? 아니요. 여러분, 이건 짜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 많다라는 걸 알아낸 이 사람이 너무 기쁜 거거든요. 내가 이걸 어떻게 다 말로 옮기느냐고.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걸 말하고자 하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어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벅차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 벌써 하나님의 생각을 안 되는 거예요. 독심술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요. 이 사람의 삶은 풍성하다는 겁니다. 돈이 많을까요? 높은 지위에 있어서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생각이 많다는 걸 알아낸 사람, 이 사람은 이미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된 거예요. 시편 92편 5절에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과 그 수가 너무너무 많은데 그 하나하나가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너무 깊다는 거예요. 그 하나하나가 깊어요. 많은데 깊습니다. 오늘 말씀이죠. 139편 17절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많습니다. 깊습니다. 보배롭습니다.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clears throat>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에 대한 이런 정리들이 과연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여러분이 담아내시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를 좀 집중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수가 많고 깊고 보배롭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생각 하나만 알아내도 그 삶은 풍성하며 깊으며 참 가치 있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연휴를 조금 길게 지내다 보니까 여유 있게 말씀을 묵상하니까 기가 막히게 139편이 정리가 돼버렸어요. 그러한 하나님입니다. 어디든 계시고 시간, 공간, 인간 어디든 계시며 그 시간, 공간, 인간을 직접 창조하신 하나님이 생각, 그 수가 많고 깊고 보배롭다는 거죠. 그럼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그 하나님의 생각을 좀 담아내고 하나님의 생각을 좀 알아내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생각을 하나님께서는 그 생각 하나하나가 수가 너무 많고 깊고 보배롭다 그랬으니까 인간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 하나님의 생각 하나만이라도 알아내면요, 그것 자체가 우리가 풍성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은요, 예, 그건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생각. 예, 또 뻔한 얘기 해드릴게요. 결론적인 얘기, 뻔한 얘기. 그 수많은 생각, 그 깊은 생각, 보배로운 생각을요, 어떻게 알아낼 수 있습니까? 말씀이에요. 여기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발칙하게 성경 공부 좀 해가지고 성경 지식이나 좀 알아내가지고 500주년이 됐으니까 종교 개혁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 상식선으로 좀 이렇게 좀 깔아주고, 그런 천박하고 아주 미천한 지식거리 가지고선 좀 아는 척 해대고, 사회적인 지식과 사회적인 그런 상식들을 가지고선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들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의 그런 잡다한 것들로 쌓아가고 있는 참 옅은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 뭘 얼마나 풍성하겠습니까? 그러나 단 하나의 생각일지라도 참 깊은 하나님의 생각을 성경을 통해서 깨달아냈다면 그 사람의 삶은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많은 하나님의 수를 담아갈 수 있고 깊어 더군다나 보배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늘 집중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깨달은 바가 19절부터 22절까지의 내용이 뭔 얘기냐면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 내가 싫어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건 내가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거기 악한 자들 얘기가 나오죠. 하나님이 악하게 보시는 건 나도 악하게 봤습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건 나도 미워했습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뭔 얘기입니까? 뭘 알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생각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먼저 생각해놓고 하나님이 좀 따라오라고 늘 얘기를 해요. 나쁜 일도 저질러 놓고 하나님 이거 좀 덮어주세요, 뭐 이런 식인 거고요. 아닌 거와 비진리와 거짓을 따라가 놓고선 하나님 진리로 다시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뭐 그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낫겠습니다만 먼저 다 저질러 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 뒷수습해주고 뒤처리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은 안중에도 없고 내 생각이 먼저 앞서서, 이건 앞선 것도 아니에요. 먼저 내질러 놓고는 하나님께는 퍼질러 놓은 거 좀 정리 좀 해주십시오. 뒷정리는 하나님이 좀 해주십시오. 이런 식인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을 먼저 그 깊고 여러 수가 있고 정말 보배로운 걸 먼저 생각해 보지 않고요. 자기 생각을 먼저 질러 놓는다는 거죠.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한 그 많고 깊고 보배로운 하나님의 생각이 여러분 안에 담기는 그 순간 여러분의 삶은 참 풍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너무너무 은혜스러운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 많고 깊고 보배로운 하나님의 생각을 풍성히 담아가는 올 한 해가 되시고, 이제 내일이면 한 달을 새롭게 맞이하게 되는데 새로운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23절 24절이 요걸 얘기하죠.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뭐예요? 하나님 늘 내 생각이 엉뚱한 거나 쓸데없는 거나 그릇된 것 생각하는지 아닌지 하나님 앞에서 제 생각을 늘 점검받기를 원합니다. 이 얘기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 하고 싶은 얘기는 뭐죠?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 아니요. 하나님의 생각에 내가 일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뭐 이런 얘기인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충분히 생각의 거리를 제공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시편입니다. 여러분, 많고 깊고 보배로운 하나님의 생각을 성경을 통해서 차곡차곡 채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게 바로 풍성한 삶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될 수 있도록, 늘 내 생각이 하나님 앞에 점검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말씀 앞에서 늘 그것을 경험하시는 풍성한 한 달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